천년에 가까운 먼 미래, 인류는 통합의 길을 걷게 되고 많은 번영을 이루어냈지만 폭증한 인구와 환경오염 문제로 지구는 인간이 더 이상 살 수 없는 환경으로 변하고 있었죠. 이 좁은 지구에서 100억 명 이상이 만들어내는 쓰레기와 오염물질들은 과학적으로도 육안으로도 멸망이 다가왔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었죠. 인류는 끝없는 탁상공론과 돈을 낭비하며 방법을 찾았지만 결코 쉽지 않았고 항상 제자리일 뿐이었습니다. 이미 망해버린 지구를 120억이 넘는 인구로 되돌리기에는 무리였죠. 결국 인류는 그동안 끝없이 얘기가 나오고 있던 화성 이주 프로젝트에 모든 걸 걸기로 다짐하죠. 그들은 모든 기술을 쏟아부어 아주 오랫동안 화성 리뉴얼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유전적으로 화성에 적합하게 개조된 미생물들을 먼저 화성으로 보내고 대기가 생성되도록 만들었으며 몇 개의 위성들이 화성을 벗어나며 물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인류는 동식물들과 함께 첫 이주 프로젝트를 실시하게 되죠. 문제는 화성으로 이주하는 자들은 법적으로 편도선만을 탈 수 있었습니다. 다시는 지구로 돌아올 수 없었던 거죠. 화성은 지구의 식민지로 등록이 되었으며 지구에서 살 수 없는 자들과 수많은 자들이 자원을 해서 많은 인구가 화성으로 몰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화성의 풍부한 날것의 자원들을 바탕으로 지구는 엄청난 풍요를 겪게 되었죠. 시간이 지나고 화성인들은 지구보다 약한 중력으로 인해 골격과 외형이 변화하기 시작했으며 식민지로서가 아닌 독립적인 정체성을 구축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유례가 없이 발전하고 번영하고 있던 지구와 커다란 충돌을 일으키게 되는데, 200년간 평화롭게 지내던 지구와 화성의 사이는 급격히 틀어지게 됩니다. 그동안 화성은 영화와 노래, 문화매체를 통해 반지구적인 사상을 주입시켰고 갈등이 심해지던 어느 날 화성은 지구로부터의 무역을 모조리 끊어버렸죠. 지구에게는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습니다. 압도적인 자원이 있고 이제는 자체적인 기술력을 가지게 된 화성은 너무나 강해졌고 지구와 화성은 돌이킬 수 없는 끔찍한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이 전쟁으로 인해 화성의 위성인 포보스가 박살이 나서 화성에 쏟아지고 지구는 인구의 3분의 1이 사망하는 대참사를 낳고 말았죠.
이 사건으로 인해 인류는 자멸의 길을 걷지 않기 위해선 대변화가 필요하다는 걸 깨닫습니다. 그리고 스타피플 프로젝트를 통해 인류의 무궁한 발전을 도모하기로 하죠. 스타피플이란 화성과 같이 가까운 우주 안에서 멸망을 바라보는 미래가 아닌 아주 먼 우주의 행성들까지 terraforming하여 인류의 한계를 끝없이 펼칠 미래인간을 뜻했습니다. 이들은 모든 기술을 끌어모아 타행성에서 적응할 수 있는 유전자 개량형 인간을 만들어냈으며 이들은 빠르게 태양계의 행성들을 terraforming하고 식민지화시켰죠. 하지만 더 먼 우주로 떠나기에는 스타피플의 육체 역시 버티질 못했고 고민하던 인류는 무인 우주선을 먼저 행성으로 보낸 뒤 terraforming을 끝마치고 우주선에서 개량형 인간을 만들어내는 방식을 찾아냈습니다. 그렇게 인류는 은하계를 정복하고 있었고 지구가 탄생한 뒤 인간의 여름이라는 대황금시대를 맞이합니다. 황금시대를 맞이하며 인간들은 놀라기도 했습니다. 다른 지적인 생명체를 찾고 싶었지만 아무런 흔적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그러던 와중 아주 머나먼 행성에서 지구에 살았던 고대 공룡의 화석이 발견되고 지구는 큰 충격에 빠지게 되죠. 인류가 탄생하기도 이전의 시대에 고도로 발달된 어떤 존재가 공룡을 다른 행성으로 이주시켰던 흔적이라고 밖에 설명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얼마의 시간이 지나 인류는 우주의 유목민이라 불리는 쿠 종족과 마주치고 맙니다. 이들은 10억 년 이상 우주를 떠돌아다니며 자신들의 신을 숭배하는 외계 집단이었는데요. 고도로 발달된 기술을 이용해 자신들이 숭배하는 신을 위한 제물들을 만들어내는 순례자들이었죠. 이들의 강력함에 황금기를 맞이하던 인간들은 무려 1000년이란 시간 동안 이들과 전쟁을 벌이게 되고 결국 찬란하던 인간의 시대에 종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오랜 시간 쌓아온 인간의 찬란한 문명은 흔적도 없이 파괴되었으며 쿠는 인간들을 자신들이 숭배하는 신을 위해 끔찍하게 유전자 배열을 바꿔 인간을 개조한 뒤 지구를 떠났습니다.
우주를 재창조하려는 인간들의 오만함에 화가 난 쿤은 인간들을 이교도로서 처벌하고 신에게 속죄하도록 만들었는데, 야생의 애완동물부터 자연과 동화될 수 있는 모습의 형태는 물론 땅에 우뚝 솟아있는 커다란 기둥의 형태, 모든 시신경들이 연결된 벽돌의 형태 등 이 모든 개체들은 하나하나 모두 인간들이었습니다. 대황금기를 맞이했던 인간의 끝은 기괴하게 유전자가 변형된 개체들이 되고 말았죠. 쿤은 자신들의 신을 위한 탑을 쌓고 떠나버렸고, 주인이 사라진 지구의 개체들은 대부분 목숨을 잃었지만 끝까지 남아서 진화를 거듭한 신인류는 먼 우주를 바라보며 끝없는 분노에 눈시울을 적시며 생존을 이어나갑니다. 이번 이야기는 현재 한국에서도 화제가 되고 있는 M. 니모 람젯이라는 필명을 쓰는 CM 코스맨에 의해 만들어진 인터넷 소설인 All Tomorrow라는 작품의 한 부분입니다. 2006년 출판 이후 인터넷에서 입소문을 탄 이 작품은 큼직큼직한 전개와 상상을 초월하는 끔찍함을 가진 이야기인데요. 올라프 스테이플론과 에드워드 기번의 로마 제국의 쇠락과 몰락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된 이 소설은 징그러운 일러스트와 함께 엄청난 인기를 끌게 되었죠. 괴상하고 기괴하며 흥미로우면서도 끔찍해서 매혹적이라 불리는 이 작품은 2022년 연말까지 확장판이 나오고 있는 중이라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어떤 생각을 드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홍시네마였습니다. 하람쥐.